손님, 무료드림 시간에 오랜만에 토목 자재 매니저에서 무료드림 시간을 합니다. 그리고 같이 얘기를 해드리면, 저희가 인조 화강석 블럭 보드 블럭을 1년에 한 차례 정도씩 대폭 할인을 해서 어떤 행사를 하지요. 지금이 그 타임이고요. 저희가 지금 드리는 게 요거 200에 200각 요게 440원이에요. 형님. 부가세 포함해서 440원이고 200에 100짜리 요거 200에 100짜리 요거나 뭐 색깔은 그때그때마다 좀 틀립니다. 200에 100짜리 요거 하나를 200원에 드려요. 200원에. 그리고 원래 팔레트 단위 출고를 안 했었는데요. 한 사람당 많이씩은 배정은 못합니다. 몇 팔레트씩 해서 200에 100 같은 거를 한 팔레트에 16만원 하면 이거 한 장에 180원 정도가 안 돼요. 참고로 이거를 요즘 아시는 분들이 알아서 많이 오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있으면 꼭 필요한 게 인조화강석 블럭, 보드블럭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무료드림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원래는 많죠. 원래는 보드블럭 이걸 한 팔레트 이상씩 못 드렸었는데 요즘은 조금 풀어드렸습니다. 양이 조금 있어서 보드블럭을 조금 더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드림 하는 거, 이거는 제가 팔기에 아까워서 무료드림 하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예쁘지요? 요 뒤에 보시면 이게 셀프로 시공한 거고요. 어제 올린 영상이 이지월 타일이 너무 핫해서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있어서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게 샌드위치 판넬인데 시공하기 전입니다. 시공하기 전이고 요게 이제 어제 시공한 거예요. 반나절이면 시공을 합니다. 너무 예쁘지요? 셀프로 이런 대리석 느낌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인테리어 쪽에서는 진짜 혁명입니다. 굉장히 하기 힘든 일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 이지월 타일 적용 범위를 설명을 드릴게요. 참고로 요걸 한번 해드리고, 이걸 제가 지금 한 달째입니다. 한 달. 한 달 동안에 물에 넣어놓고 이렇게 관리를 해보는 거예요. 체크해보는 거예요. 물에 강하기 때문에 얘는 화장실용으로도 되는 거고, 얘는 덧방용입니다. 한샘에서 덧방용 타일 나오듯이 얘는 덧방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타일 위에 얘를 붙인다든지, 샌드위치 판넬 위에 얘를 붙인다든지, 석고보드 위에 붙인다든지, 실크벽지도 벽이랑 잘 고정되어 있을 때 실크벽지 위에 붙인다든지, 요 시공할 범위가 너무 많아요. 현관이나 화장실이나 욕실 거의 다 됩니다. 대신에 신규 현장에는 안 돼요. 그리고 시멘트는 아직 제가 시도를 못 해봤어요. 시멘트 미장한 벽에는 아마도 글루건 같은 걸로 시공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벽은 제가 좀 도전을 조금 더 해볼게요. 아니면 몇 장 사셔서 사다가 한번 해보셔도 괜찮고. 그렇게 해서 이 이지월 타일이 저희가 이번에 출시가 됐는데 너무 뜨거운 걸 보니까 셀프 인테리어로 우리 회원님들이 너무 도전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지월 타일 요거 부연 설명을 이번 영상에 살짝 한번 또 넣었습니다.
그리고 무료드림 하는 거, 이거는 제가 팔기에 아까워서 무료드림 하는 거예요. 이건 요건 8T입니다. 한 사람에 15장씩 20명 드려요. 15장이면 100kg가 넘어요. 제 몸무게 한 배 반이 됩니다. 그래서 더는 못 드리고 15장씩 드리는데, 이거는 너무 아까워서 8T 찍는 일이 많지가 않거든요. 인조화강석 블럭 요게 그렇게 너무 아까워서 드리는 거고, 뭐 색깔은 오셔서 먼저 오시는 분이 고르셔야 되고, 요 8T 8cm입니다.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있다 보면 정말 필요한 곳이 많아요. 뭐 올려둔다든지, 이거 사실 두세 개 올려놓으면, 이거 한 세 장만 올려놓으면 그냥 옆에 앉아있을 수 있는 의자도 돼요. 요게 두 줄씩 해서 이렇게 올려놔서 본드로 붙여놓으면 의자도 됩니다. 이게 너무 유용하게 많이 쓰여요. 이 8T라는 8cm, 높이가 8cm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 한 사람에 15장씩 20명한테 드려요. 저희 무료 드리면 아시죠? 그냥 홍길동 신청합니다 하면 저희가 순서대로 댓글을 달아드려요. 순서대로 또 홍길동 1번입니다 이렇게 선정을 해주시니까 오셔서 미리 찾아오셔야 돼요. 오셔서 저 1번 당첨됐는데요 하면은 수령을 해갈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큰 거 행사 하나 하려고 하는 건데, 한 가지는 뭐냐면 잔디블럭이 들어왔어요. 형님, 이거는 진짜 금액으로 너무 아까운 겁니다. 잔디블럭인데요. 여기가 두 차가 지금 들어왔어요. 이 표면 좀 보여주십시오. 이게 잔디블럭입니다. 요 사이사이에 잔디가 들어가든지 자갈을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형태는 그냥 보도블럭 같이 이렇게 시공을 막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공을 하고, 이렇게요. 이렇게 시공을 해놓고 물리지요. 이렇게 시공을 해놓고 요 사이에 잔디를 심는 주차장용이에요. 요 표면이 굉장히 예쁘지요. 여기 보시면 아주 고운 중사라고 표면이 굉장히 예쁩니다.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거는 금액이 얼마인지는 몰라요. 그래서 이 팔레트당 양도 많잖아요. 높이가 이 팔레트당 21만원에 드려요. 부가세 포함이니까 별도로는 19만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양은 여기 요 정도 물량이 있는데 이건 한두 사람한테 다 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한 사람한테 다 드릴 수도 있어요. 너무 기회의 거라서 그냥 필요하신 분한테 드리려고 한 사람한테 뭐 몇 팔레트씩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낱장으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이거 나 10장 사러 왔어요 해서 이거는 드리진 못해요. 이거는 한 팔레트씩만 가져갈 수 있고, 사실은 요거 이렇게 세워서 어떤 나무 주위에 조경용으로 써도 예뻐요. 어떤 조경 인테리어용으로 써도 예쁘고, 요거 오늘 행사하려고 영상을 찍으면서 무료 드림을 했던 거예요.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에 정말 필요한 자재가 제가 볼 때는 이 보도블럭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1년에 한 번씩 행사를 하는데 지금 좋은 기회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원님 사랑합니다.